네, 아마 거의 처음 들어보신 분들도 많을 겁니다. 저는 이걸로 학원 마케팅을 해오면서, 그리고 다른 학원의 마케팅을 대행해 오면서, 컨설팅을 해오면서 단 한 번도 실패를 한 적이 없었습니다. 물론 구체적인 방법부터 확실한 원칙을 적용시켰다는 전제하에 이 모든 것들을 실행한 학원들은 엄청난 효율을 모두 다 똑같이 보게 되었고, 오늘 이에 대한 내용을 여러분들께 공유를 하고자 합니다. 아마 오늘 영상은 제 영상 중에서 가장 핵심이 될 영상이고 앞으로 가장 혁신적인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이전에는 찾아볼 수 없었던 그런 내용의 영상임을 제가 확신드릴 수 있습니다. 일단 제가 이 당근 비즈니스라는 홈페이지를 켰습니다. 제가 이걸 왜 켰냐? 아니, 바로 당근마켓을 이용한 학원 마케팅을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고 싶기 때문에 이렇게 당근 비즈니스 홈페이지를 열었습니다. 아마 이제부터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영상을 끄셨을 테니 지금까지도 계속 보시고 계신다면 아마 경쟁업체 반 정도는 이겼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분야는 상당히 블루오션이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조금이라도 트렌드를 이제 타기 시작하면 아마 금방 포화 시장이 돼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전에 반드시 꼭 실행하셔가지고 지금부터 토대를 한번 잡아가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당근마켓은 이제 누구나 한 번쯤 이용해 봤거나 이용해 보지 않았어도 들어보셨을 겁니다. 현재 이제 당근마켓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고 있느냐, 이 당근 비즈니스 홈페이지를 한번 들어오게 되면 어, 이제 삼천구백만 명의 서비스 가입자가 있다고 합니다. 삼천구백만 명 플러스죠. 그러니까 약 사천만 명의 서비스 가입자가 현재 존재하고 있고, 이용자 하루 평균 체류 시간도 약 이십 분 이상이라고 하죠. 그리고 월간 이용자 수가 천구백만이라고 합니다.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왜냐하면 서비스만 가입해놓고 이용하지 않는 사람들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약 이천만 명이 어, 매월 계속 한 번씩은 무조건 이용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숫자, 이 삼천구백만 명이라는 숫자는 어, 우리나라 전국 인구 대비해서 거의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모두 어, 이용하고 있다고 해도 무방할 정도입니다. 이 당근마켓은 어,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바로 중고거래 마켓 플랫폼이죠. 그러니까 내가 팔고 싶은 물건이 있으면 당근마켓에 올려서 팔고, 그리고 사고 싶은 물건이 있으면 당근마켓에서 찾아봐서 사고, 혹은 뭐 그냥 무료로 나눔을 하고 싶은 물건이 있으면 그렇게 나눔도 하고 있죠. 또한 이뿐만 아니라 요즘에는 정보를 공유하거나 혹은 여러 가지 정보를 내가 오히려 얻기도 합니다. 근데 어떻게 여기서 어, 여기서 어떻게 이렇게 마케팅을 하고 홍보를 하면서 그리고 브랜딩까지 할 수 있는지 아마 분명 의심이 드실 겁니다. 이 당근마켓에는 당근 비즈니스라는 플랫폼도 동시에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당근 비즈니스는 자, 이 당근마켓 이용자들을 대상으로 해서 비즈니스를 운영하는 것이죠. 자, 그러니까 네이버 플레이스와 같이 내 업체를 등록해서 물건을 팔거나 서비스를 팔거나 혹은 홍보까지 할 수 있는 플랫폼입니다. 당근마켓 어플을 이렇게 핸드폰으로 둘러보다 보면 파는 물건이 피드에 올라와 있지 않고 가끔 식당이나 카페 혹은 뭐 여러 가지 서비스를 판매하고 있는 광고 피드가 올라와 있는 것을 여러분들도 보신 적이 많을 겁니다. 아마 제가 생각했을 때는 열 개 정도의 물건을 보면 어, 광고가 한두 개 정도는 그 사이사이에 껴있죠. 그게 바로 이제 당근 비즈니스에 들어가 있는 업체, 당근 비즈니스에 등록되어 있는 업체가 광고를 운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럼 학원이 이 식당이나 카페도 아닌 학원이 어떻게 당근 비즈니스로 마케팅을 할 수 있느냐, 이렇게 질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사실 이 당근마켓의 이용자들은 굉장히 많지만 아직까지 네이버나 다른 플랫폼들처럼 에스엔에스 플랫폼들처럼 마케팅에 최적화된 플랫폼이 아닙니다. 근데 이게 바로 지금 당장 우리가 당근마켓을 이용해서 업체를 등록하고 비즈니스를 운영하면서 광고까지 돌려야 되는 가장 큰 이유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일반 많은 학원들은 당근마켓으로 이렇게 마케팅을 한다고 하면 열의 아홉은 그냥 무시를 해버립니다. 물론 제가 주변 친한 원장님들에게 그냥 무료로 어, 이 업체를 등록해주고 비즈니스를 세팅만, 비즈니스 운영만 세팅해준다고 해도 그냥 귀찮다고 안 해버리십니다. 아직까지 이 블루오션을 제대로 맛보지 않으셨다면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는 반응이겠죠. 저 같아도 처음에 학원을 당근 비즈니스로 홍보를 하고 그리고 운영한다고 도전을 한다고 했을 때 계속 넘어지고 계속 실패하고 수십 번 이것을 스스로 의심을 했기 때문이죠. 근데 이 당근 비즈니스는 너무나도 간편하고 운영하기 쉬울 뿐더러 스마트폰 그리고 컴퓨터 그 어떤 기기랑도 호환이 됨은 물론이고 심지어 이 비즈니스 운영 업체가 그렇게 쉬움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굉장히 극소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서 당장 운영하기만 해도 다른 학원 업체보다 훨씬 몇십 배는 벌써 앞서 나갈 수 있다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 당근마켓의 핵심은 바로 이 플랫폼의 인터페이스와 타겟층에 있습니다.
자, 그 어떤 플랫폼보다 학원에 가장 맞는 타겟팅이 될 수 있는 플랫폼이죠. 이 당근마켓의 이용자는 일단 대부분 성인입니다. 그리고 그 성인 중에서도 학원의 주 이용 연령층인 학부모층의 학부모층인 삼십 대에서 오십 대 여성이 가장 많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사실상 당근마켓으로 마케팅을 해야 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 어떤 플랫폼으로도 이 삼십 대에서 오십 대 사이의 여성을 직접적으로 타겟팅하기가 불가능합니다. 아마 네이버 카페 중에서 뭐 맘카페를 예시로 들을 수 있겠지만, 맘카페는 비즈니스 자체를 운영할 수가 애초에 없고, 어차피 거기서는 그냥 단순한 바이럴 마케팅, 뭐 댓글 마케팅 이런 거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비즈니스라고 볼 수도 없고 지속 가능성도 없는 플랫폼이죠. 이렇게 학원의 주 타겟팅이 많은 당근마켓은 정말로 센세이션한 마케팅입니다. 당근마켓 특성상 구십구 점 구 퍼센트는 대부분 스마트폰으로 이용을 하고 인터페이스 속도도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클릭을 한번 해버리게 되면 내가 홍보한 학원이 바로 즉각적으로 이용자들이 볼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이 다른 플랫폼들처럼 검색을 하거나 혹은 직접 찾아서 학원을 둘러보는 것이 아니라 어플을 이용하고 있는 도중에 그냥 업체를 나의, 나의 학원을 바로 홍보를 할 수 있는 큰, 가장 큰 장점을 가지고 있는 거죠. 하지만 이 당근마켓으로 볼 수 있는 장점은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아마 직접 운영을 일 년 넘게 해온 저로서는 이것 때문에 당근마켓을 무조건적으로 계속해서 활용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